다음과 같은 간단한 표가 있습니다. 금액을 계산하는 표인데요. 단가에다가 중량을 곱하면 됩니다. 그런데 단가가 달러입니다. 달러다 보니까 환율을 원화로 환율을 계산을 해줘야 합니다. 단가 곱하기 환율 곱하기 중량하면 금액이 쉽게 나오겠죠. 그럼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단가에 환율에 곱하기 그 다음에 중량, 그리고 엔터를 치면 간단하게 금액이 나오긴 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 금액부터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잡아당기면 오류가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수식이 맞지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매 행마다 단가 곱하기 환율 중량, 단가 곱하기 환율 중량 이런 식으로 매 행마다 계산할 수는 없죠. 되게 힘드니까요. 엑셀을 사용하는 의미가 없죠. 그래서 이럴 때 사용하는 공식이 절대참조 단축키 F 사를 이용하는 겁니다. 조금 전 표에서 채우기 핸들을 했을 때 오류가 난 이유는 환율 곱하기 단가 곱하기 중량을 했을 때 그 수식이 밑에 행까지 모두 복사가 되었는데, 여기서 오류가 매 단가가 다 틀린데 첫 번째 단가가 그대로 복사가 돼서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류가 난 것이죠. 오류가 난 금액을 모두 지우고 F4 단축키를 사용하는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표에서 단가는 매 행마다 다 틀립니다. 각각 틀리고 환율은 딱 한 가지로 동일합니다. 그래서 단가가 있는 표와 환율이 있는 표에서 환율을 모두 단가에 일일이 적용을 시켜줘야 합니다. 그렇다고 껌껌이 환율을 모두 적용시키면 힘들기 때문에 환율에다가 단축키 F 사를 눌러서 적용을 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럼 제대로 수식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꼴 단가 곱하기 환율. 환율은 이 단가표로 가져오는 것, 즉 참조하는 것이니까 환율에다가 단축키 F 사를 누릅니다. 그럼 달러 표시가 되겠죠. 곱하기 중량, 그 다음에 엔터를 치면 수식이 제대로 적용이 된 겁니다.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당기면 환율이 모두 적용이 되니까 제대로 값이 나오겠죠. 잡아당깁니다. 값이 제대로 나왔습니다. 어느 개인의 통합은행 잔고 내역이 있습니다. 이월 잔액이 십삼만 원이 있고요. 일월 달에 각 은행별로 입금과 출금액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월액 플러스 입금액 마이너스 출금 해서 현재 잔액을 구해 보겠습니다. 에프 팔에 커서 놓고 이꼴 이월 잔액 플러스 입금 마이너스 출금 엔터 치면 잔액이 나오겠죠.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수식을 적용시켜 줍니다. 그러면 총 잔액이 나옵니다. 총 잔액은 배경색과 글씨색을 바꿔서 눈에 띄게 해보겠습니다. 가계부도 이런 원리로 이런 수식을 대입을 시켜주면 간단하게 잔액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거래처별 입출금 잔액표를 참고 자료로 삼아서 은행별 잔액을 구해보겠습니다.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각각 은행의 잔고 금액을 구해보겠습니다. 국민은행 아이 칠 번 셀에다가 커서 놓습니다. 커서 놓고 함수 SUMIF 함수를 검색해서 불러오겠습니다. SUMIF 함수 입력하고 검색, 확인. 그러면 첫 번째 조건에 인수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의 인수는 각 거래처별 범위 지정입니다. 모든 은행의 범위를 지정해 줍니다. 참고 자료로 사용하는 것이니까 절대 참조 F4를 누릅니다. 두 번째는 지금 구하려고 하는 잔액 은행이죠. 국민 커서를 클릭하고요. 세 번째 조건의 인수는 입금액, 입금액을 모두 지정해 줍니다. 이건 역시 참고 자료로 가져오는 것이니까 절대참조 F 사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면 금액이 나옵니다. 이것은 입금 잔액일 뿐입니다. 출금을 또 계산해야겠죠. 그러면 수식에서 입금 옆에 마이너스를 입력합니다. 출금을 계산해야 하니까요. 마이너스 함수 마법사에서 이번에 역시 SUMIF를 불러옵니다. 이번에는 출금입니다. 첫 번째 조건의 인수 역시 모든 거래처 범위를 지정해 줍니다. 먼저 번과 똑같습니다. F4 눌러서 절대 참조를 감안해 줍니다. 두 번째는 지금 설정되어 있는 국민은행 찍어주고요. 세 번째 조건의 인수는 입금이 아니고 출금입니다. 출금의 범위를 지정해 줍니다. 이건 역시 가져오는 것이니까 F 사를 눌러서 절대 참조를 적용시켜 줍니다. 입금과 출금을 마이너스 하는 것이죠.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잔액이 나왔습니다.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잡아당겨주면 각 거래처별 잔액이 계산이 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